4년차 시즌3 패치노트가 나왔습니다. 먼저 보조도구가 변경되었죠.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점을 빨간색과 밑줄을 그어놨어요. 프로스트 같은 경우에는 철조망이 이동식 방패로 교체되었는데 이동식 방패였다가 철조망이었다가 다시 이동식 방패로 돌아온 경우에요. 이제는 그 문에다가 이동식 방패를 설치하고 함정을 설치해서 문으로 넘어오면은 함정에 걸리게 이제 설계할 수 있겠죠. 마에스트로 같은 경우에는 이동식 방패가 충격 수류탄으로 교체되었는데, 그러니까 이동식 방패를 설치하고 그 뒤에서 카메라를 보던 작업을 이젠 할 수가 없어요. 다른 이동식 방패 뒤로 숨거나 아니면 어디 구석에서 카메라를 봐야 되는데 좀 약간 너프 당한 느낌이죠. 워든 같은 경우에는 충격 수류탄이 이동식 방패로 교체되었는데 원래 이동식 방패로 나올 예정이었는데 그 당시 때 버그 때문에 충격 수류탄으로 나왔다가 이제서야 이동식 방패로 교체되는 거예요. 도깨비와 글라즈 같은 경우에는 수류탄으로 교체가 되었는데 글라즈는 연막탄을 던져야 되니까 잘 안 쓸 것 같고, 도깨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공격적인 플레이가 가능해졌죠. 소리를 듣고 거기에 수류탄을 던질 수도 있는 거예요. 녹 같은 경우는 워드랑 똑같이 대인지뢰로 나와야 됐는데 그 당시 때 버그가 심해서 섬광탄으로 나왔다가 대인지뢰로 교체되는 거예요. 산탄총 파괴. 이제 산탄총이 나무 기둥을 더 확실하게 파괴합니다. 이게 패치노트에 적혀있던 내용인데 나무 기둥을 파괴하면은 건물이 내려앉거든요. 제 생각에는 나무 기둥이 아니라 번역이 잘못된 것 같은데 나무 벽일 가능성이 크죠. 휴대무기 파괴력, 알리바이와 마에스트로의 리볼버, 그리고 GIG의 리볼버가 데저트 이글 D50과 같은 파괴력을 가집니다. 공사할 때 리볼버를 사용해도 되겠죠. 방패 대원 ADS 시간이 0.4초에서 0.6초로 증가했습니다. ADS는 이제 조준 사격 이걸 얘기하는 건데 알게 모르게 수많은 패치노트에 방패 너프를 조금 끼워 넣었습니다. 자칼의 PDW 총이 원거리에서 피해량이 제대로 감소합니다. 트위치 라이온 417 총을 많이 안 쓰죠. 손에 맞는 사람은 잘 쓰던데 10발을 추가시킴으로써 버프를 시켜줬죠. 그리고 퓨즈의 접착식 집속 수류탄 설치 시간이 2초에서 1.6초로 감소했습니다. 버프를 좀 먹었죠. 카이드의 AUG A3 피해량이 33에서 36으로 증가했습니다. 이전에도 증가했는데 지금도 증가하는 거 보니까 이 총을 좀 쓰라고 계속적으로 데미지 버프를 시켜주네요. 워든의 이제 안경 지속 시간이 8초에서 10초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연막 속에서 이동 제약이 감소했기 때문에 조금 이동할 시 연막 속이 막 완전히 안 보이는 그게 아니라 조금 조금 이제 연해지는 그렇게 좀 덜해졌다고 버프를 좀 먹었네요. 대원 가격이 인하됩니다. 지난 시즌 패턴에 따라서 시즌 3에서도 대원 가격이 인하돼서 카피탄과 카베이라가 명성 만점으로 인하되며 매버릭과 클래시는 2만 점으로 인하됩니다. 파티원들 간의 MMR 차이가 크면은 같이 랭크를 돌릴 수가 없어요. 랭킹전을 하려면 MMR 격차가 1000 MMR 이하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4400 MMR 다이아몬드가 3400 플래티넘과 그룹을 맺어서 할 수 있지만 골드나 실버로는 못한다는 얘기예요. 드디어 이동식 방패가 버전2로 이제 유리가 달려서 건너편이 보이고 문에다가 제대로 설치할 수 있도록 나옵니다. 굉장히 기대되는 대목이죠. 항복이 약간 변경이 되었어요. 만장일치 투표로 해야 되고요. 3라운드 시작 시에만 사용할 수 있으며 항복하려는 팀은 이전 2라운드에서 패배해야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자도구 무력화 상태, 방어팀의 EMP 수류탄, 떼처의 EMP 수류탄을 맞을 때 효과를 받을 때 디버프 아이콘이 뜬다고 하네요. 카피타오의 질식 화살이 불화살이라고 명칭이 바뀐 거예요. 이전에는 질식 화살이었는데 누가 봐도 딱 봐도 땅바닥에서 불이 나는 거니까 불화살로 이제서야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원 목록이 보기 쉽게 많이 바뀌었어요. 이제 공격팀, 방어팀으로 왼쪽 오른쪽으로 전환이 가능하고 이렇게 대원의 얼굴과 아이콘이 딱 등장을 해서 이쁘게 바뀌었는데 가장 중요한 점은 우리가 대원 목록에서 좀 불편했던 거, 장비창으로 들어가서 부품을 변경하려면은 이제 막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되게 복잡했죠. 그런 부분이 개선되었는지는 일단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보기 좋게 바뀐 거는 맞습니다. 무계급 플레이리스트라고 굉장히 제가 원하는 모드가 하나 나왔어요. 캐주얼과 랭크 사이에 있는 건데 랭크 하기에는 티어 걱정, MMR 걱정이 있으면은 캐주얼 해야 되는데 캐주얼 맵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고 밴 픽 연습도 하고 싶은데 그런 게 되게 고민이었는데 이번에 밴 픽도 가능하고 랭킹과 같은 맵을 할 수 있으며 tier나 MMR 고민 없는 그런 모드가 하나 나와요. 하지만 물론 랭킹 규칙과 같은 규칙이 적용이 되며 무계급 플레이리스트에서도 일부러 나갈 시 페널티를 받는다는 점 명심하세요. 플레이어 행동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진행 중인 랭킹 또는 무계급 매치에서 나가는 경우 제재를 받게 될 것이며 상습적 위반자인 경우 제재 기간이 증가하고 포기한 매치가 진행되는 동안 다른 플레이리스트는 잠김 상태입니다. 둘째로 자리 비운 플레이어로 인한 짜증이 덜해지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자리 비운 플레이어가 디퓨저를 갖고 있으면 그 장비를 내려놓고 그 플레이어 화면에는 경고와 카운트 메시지가 뜹니다. 맵이 좀 바뀝니다. 캐주얼은 20개 맵에서 14개로 줄어들고 랭킹과 무계급은 14개에서 12개로 감소합니다. 시즌 시작과 함께 캐주얼에서 빠지는 맵은 저택, 대통령 전용기, 요트, 빈민가, 테마파크, 타워입니다. 캐주얼은 매달 3개씩 맵이 추가되고 빠지는 새로운 로테이션 시스템이 도입되고요.
첫 달 로테이션에는 마천루, 요새, 오리건이 빠지고 타워, 대통령 전용기, 저택이 추가됩니다. 랭킹과 무계급에서는 해리포드, 테마파크, 요새가 빠지고 새롭게 rework된 운하맵이 추가되죠. 그리고 테마파크는 시즌4에 rework가 되기 때문에 모든 플레이리스트에서 삭제된다고 합니다. 시즌3가 시작되면서 새로운 오퍼 두 명이 나오죠. 방어 오퍼인 고요입니다. 주무기로는 벡터, 카이드의 샷건을 사용하고요. 도구로는 충격 수류탄과 원격 제어 폭탄이 있네요. 보통 이속과 방어구 보통입니다. 아마루 같은 경우에는 그 IQ의 LMG를 사용하고요. 슈퍼노바가 있고 대인질의 섬광탄을 사용하네요. 그리고 괴랄하다고 소문난 SMG 11이 있습니다. 속도는 보통, 방어도 보통입니다. 앰버라이즈 무기 스킨이 출시됩니다. 앰버라이즈 느낌 자체가 약간 유적에서 뭔가 이제 그 유물 같은 거를 아니면 엘도라도 같이 황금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확실히 황금 스킨과 뭔가 도자기 느낌이 나는 그런 스킨이네요. 기타 변경점으로는 rework된 운하맵이 나오고요. 배틀 패스가 나오고요. 챔피언 계급이 나오고요. 미라 정예 스킨이 나옵니다. 상점 인터페이스가 변경되고요. AI 대전이 개선됩니다. 버그가 수정되었네요.
Now there ain't nothing to it. Go ahead and bring Goliath on. Ain't no giant I ain't gon' fire on. Catch a fade, you I'm wrong, I'm gone. Y'all can catch the wave that I am on. I am icon, y'all are wide wrong. Think that I'm a reconcile bonds. Ain't nothing to it though. This is on me, ain't got much to do with who you know. Keeping it true to form.